안녕하십니까. 서울상회 쌀집아재 정상훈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드리기도 참 죄송합니다. 저는 모더나 백신을 접종을 했고 저희 찍고 있는 과장님은 얀센 백신을 접종했기 때문에 저희는 마스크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내용은 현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일반 현미가 있고 찰현미가 있고 찰흑현미가 있고 보리현미가 있고 현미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실물을 보여드리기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 곡식의 겉껍질을 살짝 벗겨내면은 현미가 되는 거고요. 그 껍질을 완전히 벗겨내게 되면은 쌀이 되는 겁니다. 일반 벼가 있으면 그 벼의 완결을 벗겨내면 현미가 되는 거고, 현미를 한 번 더 도정하게 되면은 쌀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찰벼가 있으면 찰벼를 한 번 벗겨서 완결을 벗겨내게 되면은 찹쌀 현미가 되는 거고요. 그 찹쌀 현미를 한 번 더 도정을 해서 벗겨내게 되면 찹쌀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이제 실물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말씀드린 그 현미고요. 그리고 요거를 좀 더 도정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드시는 밥, 그러니까 일반미 쌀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 5분도, 7분도 뭐 그런 거는 이 현미를 갖다가 더 도정을 하면은, 그러니까 정미기로 해갖고서 5번을 더 돌리면은 5분도가 되는 거고, 7번을 돌리게 되면은 7분도가 되는 거고, 이제 9번을 돌리면은 이제 9분도라고 해갖고서 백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9분도부터는 이제 백미에 들어가는 거니까. 현미 같은 경우는 겉에 그 내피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식이섬유가 풍부하죠. 그래서 뭐 보통 다이어트라 아니면은 뭐 변비에도 좋다, 뭐 항산화 작용도 있다, 뭐 그런 뭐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요 보시면은 요게 찰현미입니다. 찹쌀현미라고도 하고 현미찹쌀이라고도 하고, 요 상태가 현미인 거고, 요거를 더 도정을 하게 되면 도정, 껍질을 깐다는 얘기예요. 그거 모르실까봐 또 제가 또 생각이 나네. 예. 이렇게 찹쌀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비교가 금방 되죠. 껍질이 남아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찰 현미, 찹쌀 현미, 현미 찹쌀, 그리고 그걸 도정을 하면은 찹쌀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는 게 찰 흑미라고 하는데요. 지금 현미를 설명하면서 왜 흑미를 갖다가 보여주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찰 흑미도 이 상태가 현미 상태입니다. 흑벼를 위에 왕겨만 벗겨내면은 찰 흑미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도정하게 되면은 더 하얘져 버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이런 안에가 하얀 상태인데 이걸 더 도정해 버리면 하얗게 돼 버리니까 흑미보다는 흑미라고는 할 수 없고 거의 뭐 찹쌀에 가깝게 반투명하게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요거를 갖다가 현미 상태로다가 해서 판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다가 보리를 왕겨를 벗긴 보리 현미라고 합니다. 이 보리 현미는 미숫가루나 선식 같은데, 그전에는 뭐 겉보리를 써갖고서 껍질 채로다가 볶아서 갈아서 이렇게 했는데, 그 현대인들은 뭐 옛날에는 그게 더 구수하고 맛있다고 했는데, 지금 사람들은 이제 껍질이 떠버리고 그러니까 잘 먹지를 않고, 보리 현미 같은 경우는 껍질이 벗겨 있는 상태니까 이 상태로다가 볶아서 갈아서 미숫가루나 선식 그런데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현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으로 오늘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날씨도 덥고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 하는데요. 조금만 버티고 이겨내면은 좋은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서울상회 쌀집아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서울상회 쌀집아재!